고객 명의를 도용해 휴대전화를 개통하고 중고 휴대전화를 가로챈 혐의로 통신사 대리점 직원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. 도피 1년여 만에 검거됐는데 현재까지 피해자만 제주에서 20명이 넘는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문준영 기자입니다.
제주도 내 한 통신사 대리점입니다. 최근 이곳에 근무했던 20대 직원이 경찰에 구속됐습니다. 이 남성은 2020년 12월부터 넉 달 동안 고객들의 명의를 도용해 휴대전화를 개통하거나 중고 전화기를 팔아주겠다고 속여 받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. 경찰이 파악한 피해자는 12명. 여기에 서부경찰서와 서귀포경찰서에도 이 남성과 관련해 6건의 신고가 접수돼 현재 수사가 진행 중입니다. 이 남성은 지난해 4월 잠적한 뒤 수배를 받고 도피 생활을 이어오다 지난달 전라도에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휴대전화 대리점에 근무하며 다수의 피해자를 낳고 장기간 도주 중이던 피의자를 저희가 집중 수사한 끝에 타 지역에서 검거하여 구속한 사건입니다.
통신사 측은 문제가 불거진 뒤 자체 조사를 벌여 20여 명의 피해 고객을 확인하고 대리점 측에서 1,000만 원 상당의 보상금을 지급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직원 교육과 영업관리를 강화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. 경찰은 이 남성을 사기와 사전자 기록 위작 및 행사 등의 혐의로 구속해 검찰에 송치하고 추가 피해 여부도 수사하고 있습니다. 명의도용 피해는 정부가 무료로 운영하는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나 신규 가입 등을 제한하는 가입 제한 서비스를 통해 예방할 수 있습니다. KBS 뉴스 문준영입니다.